이번 영상은 이 교시가 되겠습니다. 이 교시는 뭐 임피던스 전압, 아, 지락보호, K-factor 관련된 것들, 변압기, 아, 계기용 변류기에 대해서 어, 이런 사항들, 간선에 대해서 이런 사항들, 뭐 경관조명 이런 것들인데, 한마디로 여섯 개가 다 초이스가 가능한 아주 평이한 문제죠. 교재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남들이 못 쓰는 어려운 문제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장 잘 쓸 수 있는 문제를 초이스를 해야 되는데, 이 자기가 가장 잘 쓸 수 있는 문제의 기준은 수식과 그림과 표로 설명할 수 있는 문제를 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어, 수식을 가장 많이 알 수 있고 그림을 가장 많이 알고 있고 표를 마-, 가장 많이 넣을 수 있는 문제를 어, 초이스해서 어, 답안을 작성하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들은 뭐 교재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쓰는 거기 때문에 별도의 해설은 생략을 하고, 삼 교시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여섯 문제인데 이 중에서 뭐 이것도 그대로, 어, 교재에 있는 내용 그대로 쓰면 되고 사 번도 그대로 쓰면 되는데, 이런 문제가 조금, 어, 문제가 있는 문제입니다. 이거 차동기 운전인데 가로하고, 어, 스크롤, 크롤링 현상이라고, 크롤링 현상이라고 가로하고 문제에 당연히 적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차동기 운전이라는 것은 한국말로 도저히 무엇을 얘기하는 건지 알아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다 전문 서적에서도 크롤링 현상이라고, 어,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용어를 병기해주지 않고 차동기 운전이라고만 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크롤링 현상, 게르게스 현상, 변압기, 아, 전동기 안전운전점 이거 다 교재에 있는 내용이니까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 뱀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교재에 있는 내용 그대로 쓰면 되는데, 이렇게 네 가지를 각각 물어봤기 때문에 네 가지를 각각 어, 분리해서 쓰는 방법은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연채광 같은 경우도 교재에 있는 내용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거 그대로 쓰면 되는데, 일 번 보호대책 일반 요구사항은 셀브와 펠브에 대한 셀브와, 어, 펠브에 대한 전압 범위를, 어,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 육공삼육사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어, 소제목을 그대로 갖고 온, 어, 거고, 여기는 교재에 그대로 있었고, 일반 요구사항은 전압 범위를 얘기하는 거고, 셀프 펠브는 당연히 전압 범위 일이기 때문에 전압 범위 일을 어, 기술해주면 되는 건데, 어쨌든, 어, 요거 하나는 전압 범위는 교재에 업데이트를 해놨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코로나 방전인데 요거 발송배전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건축전기에서도 요 정도는, 어, 한 문제를 좀, 어, 정리를 해 놓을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어, 코로나 방전에 대해서는 지금 이, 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요렇게, 어, 한 문제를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한 문제를 정리를 해놨는데, 실제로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보면 전체적으로 뭐 대부분이 다 그냥 외워서 쓰는 겁니다. 대부분이 다 외워서 쓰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실무적으로, 어, 답안을 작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지 대책 같은 경우에도 기존, 어, 책이라든가 뭐 이런, 어, 거기서 서술하고 있는 내용이 조금, 어, 내용이 실제 답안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문제가 나지 않고 코로나 방지 대책에 대해서 서술하시오라고 하면 요렇게만 쓰기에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시간을 가지고 조금 더, 어, 실제 송전선로에서의 예를 사용을 해서 조금 더 실무적으로, 어, 답안을 쓸 수 있게끔, 어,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추후에 제가 한 번 더 업데이트를 할 것이고, 공동주택의 전기자동차 충전 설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충전 설비에 대한 전기자동차 충전 설비에 대한 시설 기준을 설명하시오라는 문제를 응용을 해서 쓰면 되는데, 어, 공동주택을 물어봤기 때문에 공동주택에 있어서, 어, 적용 의무 대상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런 부분들을 좀 답안에 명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어, 요렇게 좀, 어, 요 한 문제를 교재에다 업데이트를 했는데, 요런 부분들은, 어, 당연히 교재에 내, 어, 명기된 대로 쓰면 되고, 어, 전기자동차, 전, 어, 충전기용 분전반의 시설 같은 것들은 기존의 전기자동차 시설 기준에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갖고 와서 쓰면 되고, 분전반에서 충전기관, 배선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만 수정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진을 좀 갖고 왔는데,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어, 전용의 분전반이 있고, 전용의 분전반이 있고, 이 분전반에서 분전반에서 이렇게 각각 장소에, 장소에 설치되어 있는 전용, 어, 계량기 함까지 간선이 오는 것이고, 이 계량기 함에서 이제 이렇게 충전 설비들이 다시 분기회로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설 기준에 있는 그 내용에서 이 부분만 결국은 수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결국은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 물론 이 부분은 경우에 따라서 뭐 케이블 트레이를 쓸 수도 있고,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전선관을 쓸 수도 있고, 금속 덕트와 전선관을 혼용해서 쓸 수도 있고, 또 매입 배선을 어, 사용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면 되고, 이런 부분들은 어, 배관 배선에 관한 내용이죠. 그래서 실무적으로, 어, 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어, 내선 설비에 대해서 이런, 어, 매입 배관, 난연성 씨디 배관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뭐 이런 부분들을, 어, 실무 강좌를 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한두 번만 좀, 어, 설명을 들으면 이런 부분들도 어, 비교적 수월하게 답안을 좀 써내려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어, 기존에 있는 내용들을 쓰면 되는데, 이렇게 분전반과 앞에서 전기자동차 충전 설비에 대한 시설 기준에 있어서 우리가 분전반 시설은 어떻게 할 것인지, 분전반에서 충전기관 배선은 어떻게 할 것인지, 부대 설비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서술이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어, 공동주택에 맞게끔 조금만 수정해서 쓰면 된다 라는 것이 결론이고, 그런, 어, 요런 부분들은 기존에 어, 시설돼 있는 것을 기준으로 좀 쓰면 되는데, 어쨌든, 어, 요런 배관 배선에 대해서는, 어, 실무 강좌 같은 것들이 앞으로 좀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니까 그런 것들을 좀 참조해서 쓰면 된다 라는 것이고, 다음 영상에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